자, 오늘은 이제 경제 경영편에 대한 세특의 우수 사례를 갖다 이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보여드린 학생 중에서 내신이 우수한 사례도 있었지만, 어, 내신을 갖다 거의 무려 한 두 개 등급을 갖다 커버하고 합격한 학생이 있습니다. 물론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삼 학년 때 내신도 좀 올렸고요. 내신을 올린 거에다가 이 학년 삼 학년 때 세특이 우수했기 때문에 시너지를 내서 내신 두, 등급을 갖다 두 개 이상 등급을 올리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계속 대학들이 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제 비교과 영역을 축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비교과 영역이 축소된다 하더라도 대학들이 발표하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요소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심화학습하는 과정과 그 다음에 세특 독서 활동은 영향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중간고사 이후에 어, 주어지는 수행평가에서 세특을 얼마나 우수하게 나타내느냐가 바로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에서 가장 어떤 영향을 받는 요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세특을 우수하게 나타내려면 두 가지가 있겠죠. 하나는 바로 이제 뭐냐면 어, 그 학교에서 주어지는 수행평가를 우수하게 하는 겁니다. 고교와 대학의 연계교육 관점에서 어, 학교에서 주어지는 수행평가를 갖다 어, 자신의 진로나 자기의 관심 분야가 확장되어 학습한 과정을 나타내는 것이 좋은 어떤 세특의 사례겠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지난 시간에 언급한 학-, 서울대학교 학생부 정보의 재구조한 논문에도 나와 있죠. 교과 세부능력 특기사항에서 뭘 나타내야 된다고 하냐면, 어, 교과 수업에 생긴 의문점이나 궁금점을 스스로 찾아서 학습한 학생들의 개인적인 학습 과정도 나타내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제 학교 간 편차가 있겠죠. 수행평가만 적어주는 학교가 있고, 아니면 그 학생이 스스로 어떤 수업에서 생긴 궁금증을 찾아서 그 탐구한 내용을 적어주는 학교도 있지만, 어떤 학교 같은 두 번째 경우는 안 적어주는 학교가 있겠죠. 근데 이렇다 하더라도 이것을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경우에도 수업에서 생긴 궁금증을 갖다 내가 학습을 했다면 그런 그 학습한 내용을 갖다 학습하기 위해서 필요했던 독서를 갖다 독서 활동에 올려놓고, 그 다음에 이런 내용들을 갖다 삼 학년 때 가서 자소서에 나타낸다고 한다면 충분히 대학들은 그런 부분들을 갖다 평가합니다. 지난번에 이제 보여드린 대학들의 어떤 평가 요소 중에서 교과 수업이나 교내 활동을 갖다 전부 다 독서 활동과 연계하라고 했고, 그 다음에 이것이 학생부에 그, 그 자세하게 기재가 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자소서에 설명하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의 여건이 그 수행평가 이후에 학생이 스스로 그 교과서에서 생긴 궁금증을 학습한 과정에 나타내는 여건이 된다고 한다면 반드시 나타내야 되고요. 어, 그 여러 여건이 되지 않는다고 한다고 하더라도 독서 활동에 수업에서 생긴 궁금증에 관한 어떤 독서를 갖다 올려놓고, 어, 그 다음에 탐구한 과정을 갖다 나중에 삼 학년 때 자소서에 나타낸다고 한다면, 어, 그 의미 있는 평가를 받기 때문에 이런 그 본인이 하고 싶어하는 공부를 스스로 찾아서 하는 학생들이 바로 내신에서 한두 개 등급을 커버하고 합격에 대한 영광을 누리기에 반드시 이런 노력을 갖다 기울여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오늘 이제 각 대학에 이제 합격한 학생들의 영어, 수학, 그 다음에 경제, 사회문화, 한국지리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 경제 경영과 연관돼서, 어, 나타냈던 학생들의 세특의 우수 사례를 갖다 한번 소개해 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우선, 어, 경제 세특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자본주의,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 시대를 읽고 미국발 금융위기를 분석하며 중앙은행을 통한 과도한 정부 개입의 문제점을 탐구함. 경제정책을 입안하는 데 사용되는 가계소비와 기업소비를 분석하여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입법의 의사결정에 미치는 시민, 유권자의 정치적, 사회적 역할의 중요성을 학습함. 합의로서의 법의 사회학적 기능에 관심을 갖고 샤워실의 바보들을 읽으며 인기 영합적 정책의 변덕이 시장의 역기능을 불러온다는 점을 학습하여 법이란 무엇인가를 통해 인공법과 자연법의 사회학적 의미를 평가함. 시장경제에 대한 근대성과 탈근대적 성과를 살펴 이를 정리한 자본경제기 경제적 정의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주제의 소논문을 작성함. 헌법 백십구 조 이 항 균형 있는 국민경제의 성장과 헌법 십 조 행복추구권에 명시된 개인의 자유가 침해되지 않는 교집점을 연구할 탐구계획을 가짐. 이런 것이 이제 경제세특의 우수 사례였죠. 다음에 이제 연대 경영학과에 들어간 수학세특의 우수 사례 한번 보겠습니다. 어, 경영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매출액과 광고료 그리고 생산량과 가용비용의 관계가 서로 연관성이 있음을 관찰하고 이를 수학 시간에 적용해 보고자 함. 두 변량을 좌표평면에 대응시키면 순서쌍이 증가하는 직선의 형태를 띠고 있음을 확인 후 온라인 강좌인 선형대수를 시청하고 증명 과정을 위해 친구들과 토의하는 과정에서 최신 선형대수를 읽고 최적근사 최소제곱법 단원을 자기주도적으로 학습함. 두 변량 사이의 관계를 단순 선형회귀 분석을 통해서 직선 모델로 표현하였고 그 모델을 구성하는 방법으로는 최소자승법을 이용한 후 이 직선이 두 변량의 관계를 가장 잘 나타내는 함수임을 논리적으로 이해함. 실내에 적용해 보기 위해 모회사 오 개월 동안의 광고료와 매출액의 자료를 단순 회귀 분석을 하였고 특별히 원점을 지나는 회귀 모형으로 생산량과 가용비용 간의 관계를 구성하여 단순 선형회귀 모형 구성과 활용이라는 보고서를 작성하고 수학 수업 시간에 발표함. 이를 통해 여러 경영 관련 자료들이 수학적인 언어로 표현될 수 있음을 깨달음. 대부분이 이제 뭘 연관했죠? 도서를 연결했고요. 여기서도 최신 선형대수를 읽고 그랬죠. 이 친구는 또 뭐겠죠? 선형대수학이라는 무크 강의를 들으면서 학습한 과정이 나타나죠. 그래서 세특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어떤 부분입니까? 경제나 수학이나 핵심적인 대한 부분들은 경제와 수학과 연관되어 있는 부분들을 갖다 도서를 통해서 심화학습을 하고 또 필요하면 이런 무크 강의를 통해서 심화학습한 과정을 나타내는 것이 우수한 세특의 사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이제 영어 세특을 한번 보겠습니다. 평소 정부의 역할, 정책에 대한 관심을 가진 학생으로 수업 교재에서 안정적인 통화 및 금융환경을 제공하는 정부의 기능에 대한 지문을 읽고 탐구함. 특히 최저임금 상승에 대한 기사를 읽은 것과 접목시켜 확장 정책에 대한 경제적 영향과 실효성의 의문을 갖고 양적 완화가 인플레이션의 원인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가설을 세움. 이를 확인하기 위해 밀턴 프리드먼의 도서 화려한 약속, 우울한 성과를 찾아 읽고 프린더 샤우룸 이론을 바탕으로 정부의 인위적인 통화정책의, 문, 통화정책의 문제가 구축 효과에 있음을 학습함. 이를 검증하는 과정에서 한국은행 경제통계 시스템을 이용하여 복수통계 그래프를 검색하여 본원 통화와 씨피아이의 관계를 밝힌 영문 보고서를 작성하며 정부가 올바른 화폐 정책을 수립하기 위해서는 시장의 원리를 역행하지 않은 기준점이 필요함을 깨달음. 이런 것이 이제 영어 세특이었죠. 여기서 어떻죠? 어, 수업 교재에서 그, 그 수업 교재에서 관심이 생겨서 그 궁금증을 확장했던 나가, 그 내용이 나타나 있는 영어 세특의 우수 사례인 거죠. 또 한국 지리를 보겠습니다. 어, 상업과 유통 단원을 학습하며 사 차 산업시대에 진입함에 따른 상업과 유통업의 변화에 주목하며 활용할 수 있는 기술에 대한 관심으로 사 차 산업혁명 그들이 오고 있다를 읽고 유통산업의 발전 과정을 정리하며 인터넷과 모바일의 발달로 인한 온라인상 플랫폼 변화를 구글과 카카오뱅크의 사례를 통해 학습함. 이를 정리하여 수행평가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유통업의 미래에 따른 기업의 대응 전략 보고서를 작성하며 미래 상업 및 유통업의 발전에 있어서 관련 법률에 따른 규제가 혁신을 오히려 저해한다는 견해를 펼침. 이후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경제학자의 견해를 알아보고자 식탁 위의 경제학자들에서 장 티롤의 양면시장 이론에 대해 학습하며 양면시장에서 올바른 가격을 책정하는 것은 매우 어려움을 이해하고 정부가 독과점 규제에 있어서 획일적 규제가 아닌 시장의 다양한 특성에 따라 차별화된 정책을 취함으로써 사 차 산업에 있어서 한국이 더욱 앞서 나갈 수 있음을 깨달음. 여기서 이제 학생들 본인이 관심 있던 어떤 주제에 대한 부분을 수행평가에 대한 주제로 그 정했죠. 그러면서 보고서를 작성을 하면서 그것에 끝마치지 않고 추가로, 그죠? 어, 추가로 또 연결된 후속 활동이 나타나 있는 세특의 우수 사례죠. 그래서 본인이 그러니까 그 수행평가 같은 경우 물론 주제가 정해져 있는 경우도 있지만 주제를 본인이 정하는 경우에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처럼 본인이 관심 있는 주제에 대한 부분을 주제로 정한 후 그것을 갖다 연계해서 후속 활동을 본인이 어, 관심 있어 하는 부분을 갖다 더 확장해 나가는 세특의 우수 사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제 또 고려대 경영학과에 들어간 심화영어 독해 세특 우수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미국 정치와 경제 변화에 관심을 갖고 세계 경제의 패러다임을 예측한 The Third Industrial Revolution을 읽음. 인터넷 기술과 재생에너지가 더해져 삼 차 산업혁명이 발생하는 과정을 이해하고 수직적 권력은 협력적 네트워크와 분산 자본주의를 중심으로 한 수평적 권력으로 바뀔 것이라 예측함. 협업시대를 맞이하여 화석연료 시대의 그 내러티브를 고수하는 정부와 기업은 협업시대에 도태된다는 분석을 바탕으로 글로벌 경제의 미래를 다룬 보고서를 작성하며 정치와 경제의 선순환 구조를 이루는 데 필요한 도덕과 정의에 관심이 생김. 이를 계기로 Public Philosophy를 읽고 아리스토텔레스와 칸트의 철학 전통을 학습하고 공공생활을 움직이는 도덕적 정치적 딜레마에 대해 탐구함. 시민의식과 공동체, 시민적 덕성을 강조하며 문제들과 직접 부딪히는 올바른 정치의 방향에 대한 개념을 세울 수 있었음. 미국 정치의 전통과 주요 논쟁을 짚어보며 수업 내용을 보완함. 어떻죠? 이 심화영어 독해인데 미국 정치와 경제 변화에 관심을 갖고 다 원서들을 읽은 내용들이 나오고요. 그 원서들 중에 하나가 Public Philosophy, 그러니까 철학적 도서들도 읽으면서 본인의 관심 분야를 갖다 철학적인 어떤 관, 도덕적인 관점에서 해석하는 이런 세특의 우수 사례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통해서 영어적인 능력과 함께 어, 교과 간 연계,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어, 나타난 세특의 우수 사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또한 이제 심화영어, 성균관대 경영학과에 들어간 심화영어 세, 그 독해 세특의 우수 사례를 보겠습니다. 수행평가로 그 관심 있는 지문을 선택하여 심화확장한 내용을 발표함. 평소 흥미가 있었던 환율에 관한 지문인 거시경제 안정성의 지표인 환율을 학습하며 환율의 변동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에 호기심이 생겨 환율의 경제학을 읽고 환율 변동뿐 아니라 환율 정책과 통화제도, 기축통화 그 등에 대해 심화학습하고 환율의 변동과 파급 효과를 주제로 수업 시간에 학우들에게 발표함. 환율 계산 방법과 통화의 움직임을 예측하는 방법에 대한 가이드를 제시하며 흥미를 이끌어냄. 이를 계기로 환율의 급격한 변동은 화폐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져 경제위기 극복에 부정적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판단하고 기축통화로서의 달러를 비판해보고자 함. The Dollar Trap을 읽고 현 변동 환율제 하에서의 달러화는 미국의 경상수지 적자와 불균형으로 인해 많은 한계점을 보여 브레튼 우즈 체제의 정신이 필요하다는 결론을 내림. 평소 뭐 이렇게 영어 빈칸 문제를 풀 때 이건 이제 일반적인 내용이겠죠. 여기서도 보면은 이제 성균관대 경영에 들어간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사실 내신에 대한 부분들을 성균관대가 발표하는 내신보다 평균 등급보다 한 두 개 등급을 갖다 커버한 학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얼마든지 이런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물론 이제 그러게 삼 화에서 내신도 많이 올린 경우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신 두 개 등급 이상을 커버했다라는 이야기는 평균적으로 올렸다는 얘기는 이렇게 이제 내신을 올린 거와 더불어서 이렇게 이제 학생부의 세특이 우수했기 때문에 그런 시너지로 인해서 합격을 갖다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또 사회문화도 보겠습니다. 사회문화 교과 수업에서 사회의 기능론과 갈등론을 학습하고 갈등론에는 사회계급이 전제되어 있음을 파악하여 신조어 중 수조론과 연관시켜 수조론의 기능론적, 갈등론적 입장을 입체적으로 분석해 보았음. 갈등론적 입장에서 사회계층 중 빈곤층의 문제를 분석하는 것과 이를 위한 재분배 정책의 실효성에 의문을 갖고 신자유주의를 읽으면서 자본주의에 대해 상이한 평가를 하는 기능론과 갈등론의 입장을 파악해 빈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탐구함. 이를 위해 카토 연구소에서 작성된 레이고노믹스의 신자유 정책과 그 결과를 분석해 양극화와 착취 등의 계급 간 갈등으로 이를 설명하는 대신 사회 유기체설로 사회 변화를 해석해 보았음. 갈등론적으로 사회 계층을 분석하는 접근의 문제와 상대적 빈곤의 문제를 지적하며 절대적 빈곤을 해결할 수 있는 정책을 제안하는 빈곤 문제에 대한 갈등론적 접근의 한계와 해결이라는 주제의 보고서를 작성함. 어떻죠? 성균관대 경영학과에 들어간 이 사회문화 같은 경우에도 얼마든지 이런 부분들을 갖다 학업적 역량을 나타내는 부분들이 이렇게 이제 신자유주의라든지, 그죠? 이런 부분들이 이제 바로 이제 경제 문제에 있어서의 빈곤층의 문제, 빈부격차의 문제를 갖다 본인이 이제 어디야 경제 경영이기 때문에 진로와 연관해서 해석한 이런 세특의 이제 우수 사례가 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나의 진로와 관련된 부분들에 대한 것은 내가 아, 경제 경영만, 수학만이 아니라 영어에서도 사회문화에서도 한국지리에서도 얼마든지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세특의 우수 사례를 통해 세특을 통해서 학교에 주어지는 수행평가나 어, 교과서에서 생긴 어떤 의문점을 자기 진로와 연관해서 이렇게 심화학습을 해나간다고 한다면 충분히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좋은 평가를 받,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합니다.